아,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지금 그 퀸 엘리자베스 여왕도 또 방문했고 굉장히 굵직굵직한 분들이 많이 왔습니다. 여기는 Prince 해리, 헨리, 알버트랑 보니까 영국 여왕 아들 같기도 하고, family 페이스북이랑 보니까 손주들인가? 그리고 이거는 또 European royal 보니까 뭐 왕관 쓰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여기도 European, 음, Queen Maxima of the Princess Grace and family. 음, Royal España, Spain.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셔서 우리가 속히 아버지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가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고 또한 가장 낮은 곳을 우리가 찾아가서 이제 남은 여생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주여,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를 못하여 세상에 허탄한 길로 잠시 잠깐 곁길로 빠졌다가 다시 돌아오고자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 퀸 엘리자베스가 이제 회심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사온즉 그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께서 하시나이다. 가장 이 땅에서 높은 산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산을 저, 저를 통하여 깎아내리게 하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대로 이제 가장 이 땅에서 권, 권세가 높은 엘리자베스, 퀸 엘리자베스 여왕 퀸이 이제 하나님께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할 그 준비가, 마음의 준비가 돼 있다는 뜻 같습니다. 아버지, 이제 저 머리에 왕관, 왕관마저도 이제 벗어버릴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뻐하실 줄을 내가 믿사오며, 머리에 왕관을 쓰고서 하나님 앞에 나선다는 것은 그는 아직도 그 몸에 밴 교만과 오만이 아직도 덕지덕지 남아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있는 그 몸, 흙으로 빚어진 우리 몸 그 자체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질그릇과 같이 내 몸을 깨 부서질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마음을 보았느니라 하고 구원에 이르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속히 허탄한 길에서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누렸던 것, 우리 몸에 덕지덕지 붙이고는 절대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머리에 왕관부터 내리시고 벗으고 귀걸이, 액세서리, 목걸이, 그 하나씩이면 귀걸이, 지금 여왕이 하고 있는 귀걸이 하나면 아프리카 난민을 수만 명을 살릴 수 있는 그 가치가 있을 거예요, 지금. 그 가치가 있을 때 쓰라 그 말이에요. 그래 안 하면 그건 다 돌멩이에 불과하니까. 아무 쓸모가 없어요. 진짜 이 세상이 끝나버리면, 불과 몇십 년 안에 끝나버리면 아무 세상이 없다고. 금도 필요가 없고 다이아몬드도 필요가 없고, 오직 우리 영혼이 구제받느냐 아니면 불지옥으로 떨어지냐, 그 갈림길에서 우리가 지금껏 이 땅에서 헛된 짓거리하고 헛된 것에 눈이 팔려서 하나님 말씀 저버리고 곁길로 우리가 빠져서 그 얼마나 허랑방탕하고 오만방자하며 온갖 음란과 탐욕으로 이웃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이웃을 짓밟고 나의 행복을 추구하고 나의 재미와 쾌락을 추구하고자 우리가 그렇게 사탄 마귀가 파멸의 길로 인도하고자 거짓에 우리가 속아서 지금껏 살아온 그것을 뉘우쳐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내 몸에 거창스러운 나는 흙으로 빚어진 바 흙으로 돌아가야 할 내 육신에 아무것도 걸치지 말아야 돼. 단 이제 우리가 죄를 졌은 부끄러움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옷으로 우리가 가릴 것만 가리고 그 외에 액세서리는 다 벗어 던져야 돼. 그 액세서리 팔아서 얼른 저 불우한 사람들을 구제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기쁘게 생각하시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게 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광 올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부자 가논을 생각하라고. 세상의 그 덕망과 세상에서 존경스러워하고 세상의 그 물질이, 물질도 풍족한 그 부자에서, 음? 세상적으로 남이, 세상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 부자 가논이 결국에는 그 헛된 것 때문에 그걸 놓지 못해가지고 영생을 얻지 못하고 주님 말씀대로 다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두말 않고 따랐으면 그걸 팔아서 그 삭개오 마냥 세리장 악독한 삭개오 마냥 절반 이상 줘보고 또 뭐 저기 한 자가 있으면 불의하게 거둔 거 있으면 네 배로 갚고 이런 식으로 줘, 다 나눠 줘버렸으면 영생을 얻고 지금 삭개오는 천국의 낙원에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부자 가논은 이 땅에서 인사받기 좋아하고 존경받고 그냥 어? 인심 써가며 음, 법 없이 살, 살겠다고 하는 그런 칭, 칭찬에 취해가지고 이 땅의 선물을 좋아해, 받기를 좋아해가지고 결국엔 부자 가논은 지금쯤 하나도 그 머리카락, 머리털 하나도 못 가지고 가고 손톱 밑에 그 모래알 하나 못, 낀 모래알 하나 못 가져가고 지금 그 꺼지지도 않고 죽지도 못하는 불지옥에서 지금 아뜨거 아뜨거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거기서 이를 빡빡 갈고 자신이 왜 이렇게 어리석었던가. 십자가의 우편 강도 마냥 내가 깨우쳤어야 되는데 하고, 우리 여왕 그 퀸 엘리자베스를 보면 그 여기 지금 저한테 계속 이렇게 방문하신 것만 해도 용기가 대단하시고, 하나님께서도 이제 여왕께서 제 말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십시오 하면 그거를 따라주시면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그 통로로 사용하시니까 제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제 입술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내 안에 오신 하나님의 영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께서 가마 감동으로 기, 제 기도 한 줄까지도 성령님께서 지도를 해주신다고 말이에요. 중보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성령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면 제가 주시는 대로 그 능력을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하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 이 땅에서 그 누구보다 더 잘 알 수 있게 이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심어주셔서, 그러면 뭐 신학적으로 문법적으로 이거 뭐 성경 육십육 권을 달달 외우고 뭐 그 유태, 유대, 유대교 마냥 애기 때부터 그냥 달달 외워가지고 수십 번 필사를 하고 그것이 신앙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건 그, 그것이 하나의 율법주의자예요. 그건 율법주의자. 자기 틀에 그냥 자기 형식에 매여가지고 그냥 그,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하나님 뜻을 헤아리려면 하나님께서 뭐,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저 해드려야 기뻐하실까, 그, 그걸 고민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길 가다가도 동전 한 입이라고 떨어져 있는데 그럼 주워가지고 주머니에 쓱 그 하나님 모를 때는 담아서 어디다 쓸까 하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거 잊어버린 사람 얼마 저 가슴 아파할까 그러고, 부자가 이랬으면 좀 나은데 가난한 사람이 딸랑딸랑 주머니에 백 원 남은 사람이 이걸 잊어버렸으면 전재산을 잃어버렸으면 얼마나 그 사람 저기 할까 하고 그거를 그 자리에 가만히 한쪽에다 놔둔다든가 아니면 파출소, 저, 저 가까운 저기에다 맡겨놓는다든가 누구 잃어버린 사람 오면 주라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딱 밥 세 끼, 부자나 삼성그룹 이건희나 이부진이나 이재용이나 홍라희나 그 사람들 밥 세 끼 우리보다 덜 못 먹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라고 그래요. 왜? 그 육체적인 에너지 소비가 적으니까 활동량이 적고 편안한 생활만 하다 보니까 그 밥도 많이 먹도 못해 우리만큼. 그러니까 우리 한 끼 먹으려면 그 사람들 세 끼 먹는다고 말이에요. 얼마나 불쌍한 거예요. 일 뻥뻥하고 일 그냥 신나게 하고 땀 뻘뻘 뻘뻘 흘리고 소화도 잘 되고 그러면 그만큼 응? 저 대변도 잘 보고 속이 또 대변 잘 봤으니까 비어있으면 또 밥도 맛있게 들어 많이 먹고 또 소화되고. 그렇지만은 부자들은 슬프다고 말이에요. 그냥 그 숫자적인 노름에 취해가지고 돈이 얼마고 뭐 물론 이제 뭐 갖고 싶으면 마음대로 사기는 사겠지. 근데 그거 잠시 잠깐이지 그것이 소모, 소비품은 소모품은 어차피 우리 육신이나 똑같다고 말이에요. 육신도 계속해서 이렇게 응? 저 땅에서 나는 소산물을 먹고 우리가 이 때로 벗겨지고 땀으로 저기에서 이렇게 어릴 적 그 육신을 우리가 진즉 땅으로 다시 돌아갔고 계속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순환, 순환적인 그런 저기를 하지만은 우리는 이제 곧 간다 그 말이요. 아무것도 못 가지고 우리 육신마저도 버리고 가야 된다 그 말이요. 육신 눈썹 어떤 머리카락 한 털도 못 가져가고 그대로 이대로 벗고 우리 영만 하나님께서로부터 받은 영혼만 죄를 안 진 자에 한해서 낙원으로 올라가서 그리고 또 이제 저 이 땅에 종말이 올 때까지 살면 살아서 우리가 저 저 누구 저 저 저 살아서 그 죽지 않고 들려 하나님께로 하늘나라 들려 올라간 분 그 있잖아요. 에녹인가? 그러댔기 우리도 이제 마지막 저 휴거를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심판자로 오셔서 준엄한 심판에 앞서서 먼저 굳게 굳은 믿음을 갖고 인내한 사람들에 의해서 한해서 먼저 휴거를 하고 들어 올려놓고 이 땅을 파멸을 멸을 시키 멸, 멸망을 시킨다 그 말이에요. 이 땅이 죄로 물든 땅이기 때문에 죄를 그 다 부서뜨려야 되면 되니까. 그러고 끝을 내고 새천년 새 땅에서 이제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 각자가 왕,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왕의 왕이신 왕 중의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천년 동안 우리가 저 세마포로 완전히 거듭나는 거예요. 그냥 양털같이 희게 우리 이제 이 제, 제 땅에서 찌든 그 저기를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 하얀 세마포에 응? 김치국물이라든 무슨 저기가 오물이 떨어지면 한 번 빨아갖고는 안 떨어지댔기, 안 빠지댔기. 그 하얀 색으로 돌아가기까지는 수없이 빨아야 되댔기. 뭐 요즘 표백제가 좋아서 이제 뭐 한 번 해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이제 인위적인 거고 손으로 물, 물만 갖고 한다 하면 그런다 그 말이에요. 그러댔기 우리 째, 제 찌들린 그 저기를 이 땅에 잠시 잠깐 팔, 구십 년, 한 백여 년이라고 살다가 찌들을 대로 찌드는 이 때를 벗기 위해서는 천년이라는 그 과정을 거쳐서 완전 무결점의 천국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걸 내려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이 저기를 안 하고 그 저 구세주로 마지막 심판 때 오실 때 그때 들어가지도 못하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만 그때만 그때다야 응? 등불에 등 불이 꺼진지 켜진지도 모르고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문이 열려서 신랑 오시는 거 보고 그 잔치 잔치 저기로 들어갔고, 응? 지혜로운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허둥바둥 허둥 아니 이제 그 허송세월하고 그냥 아이 설마 뭐 낮에 혼할 때 오시겠지 하고 라고 있다가 한밤중에 와보니까 그때 다 얼굴을 못 신랑 얼굴을 알아봐야 가니까 얼굴 못 알아보니까 안 보이니까 그때 다 성령님의 그 성령의 기름을 사러 가니 어디서 구하냐 그 말이요. 갔다 오니까 문이 닫혀버렸지. 그래서 영원히 그 잔치에 참여를 못하겠지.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부터 벗는 게 좋다 그 말이에요. 여름이 오는데 옷을 겨울옷을 하나하나 더 입은 그런 어리석은 사람은 탐욕한 탐욕스러운 어리석은 부자들이고, 여름이 온, 오, 오, 오는 그 저 신호가 오면 하나하나 벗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여름을 최대한 시원스럽게 만끽할 수가 있듯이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저기에는 훨훨 날아가야 되는데 무거운 돌덩이 같은 이 탐욕이나 탐욕으로 온갖 권력과 응? 물질이라고 꽉 쥐고 하면 무거워서 못 나른다 그 말이에요. 천국을 못 간다 그 말이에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 방문해 주신 여러분 감사하며 조금만 제 마음이 정리되는 대로 이제 저를 한번 저 한번 뵙기를 저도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으로부터 늦게나마 호된, 호된 저기를 꾸지람 안 듣고 그래 내 사랑하는 자녀야 네가 돌아설 줄 알았다. 나는 네가 돌아서는 그 순간 나는 너의 죄는 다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 생각이 안 나고 네가 돌아서는 그 나에게 기쁨 주는 일만 생각나서 네가 사랑스럽구나 하고 하나님한테 칭찬받는 주님한테 칭찬받는 자녀들이 충분히 여러분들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분들을 기억하시고 이분들이 이제 속히 아버지의 나라 천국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갈 수 있도록 제 마음을 통해서 아버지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하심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부어주시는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으로 이분들을 온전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의 방주 안으로 인도할 수 있는 큰 능력 부어주셔서 아버지께서 이분들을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퀸 엘리자베스 한번 뵙고 싶습니다. 저도 한번 뵙고 싶어요. 제가 당부드릴 말씀도 많이 있고 속히 하나님 앞으로 이제 연세도 많으시니까 하나님 앞으로 가시려면 많은 걸 준비를 해야 돼. 준비를 신부가 시집갈 신부가 신랑 앞으로 갈 가, 가는 날짜가 하루 이틀 앞으로 다가가는데도 준비를 안 하는 신부가 어떻게 시집을 가겠어요? 그럼 신랑한테 바로 쫓겨나지. 그러듯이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마지막 내 삶의 정리를 할 때는 그 신부된 입장으로 하나하나 홀홀 그동안 묵었던 거 찌든 옷, 뭐 몸빼 바지 편할 대로 입고 막 아무렇게 잠옷 바지, 추리닝 바지 막 걸치고 생활했다, 그런 생활했다면 그걸 다 이제 정리하고 벗어서 이제 동생들이나 아니면 저 폐품 저기 하는데 재활용으로 보내고 면사포 새하얀 면사포에 그야말로 신부, 신부처럼 고운, 곱디 고운 옷으로 가벼운 옷으로 천사들이 입는 옷처럼 하얀 옷으로, 백옥같이 하얀 옷으로 우리가 갈아입고 새신랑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버지의 영광이 이 땅 온 누리에 가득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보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 땅에 죄인은 없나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죄인은 다 똑같은 죄인이 돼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자복하면 아버지께서 다 구원에 이르신다고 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